개그맨 홍록기가 천구백구십팔 년 당시 사귀던 여자친구와 겪었던 일입니다. 당시 홍록기는 사귄 지 얼마 안 된 여자친구가 이사를 해서 짐정리와 청소를 도와줬다고 합니다. 그렇게 이사가 끝나고 며칠 뒤부터 여자친구의 하소연이 시작됐다고 합니다. 바로 집에서 누군가가 지켜보고 있는 기분이 든다는 것이었죠. 당시 홍록기는 여자 혼자 살기 때문에 괜히 무서운 마음이 드는 건가 싶어 대수롭지 않게 넘겼는데요. 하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여자친구의 하소연은 심해졌고 홍록기는 그때부터 여자친구의 집에 자주 찾았다고 합니다. 여자친구의 집에 가기 위해선 항상 행주대교를 지나가야 했는데 어느 날은 행주대교를 지나다가 갑자기 차가 흔들리더니 차의 속도가 줄어들었다고 합니다. 바로 조금 전까지 멀쩡하던 자동차가 행주대교 위에서 타이어에 펑크가 난 것입니다. 어쩔 수 없이 스페어 타이어로 갈고 생각보다 늦게 여자친구의 집에 도착했다고 합니다. 하지만 이 타이어 사건은 앞으로 벌어질 일들의 시작에 불과했습니다. 이후로도 계속 여자친구의 불안함은 없어지지 않았고 홍록기는 여자친구를 만나러 행주대교를 지나갈 때마다 타이어에 펑크가 나는 일을 겪게 됩니다. 처음 몇 번은 우연으로 치부했지만 계속 이어지자 조금씩 홍록기도 심각성을 느끼고 있었죠. 그러던 중 방송에서 알게 된 유명한 무속인과 함께 식사를 하게 되었는데 무속인이 홍록기에게 요즘 가까운 사람에게 힘든 일이 있냐고 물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홍록기가 그간 있었던 일을 설명하니 무속인은 무슨 일인지 알겠다는 듯이 고개를 끄덕이며 의미심장한 말을 건넸다고 합니다. 바로 여자친구의 집에 자신의 것이 아닌 물건이 있는지 확인해보라는 것이었죠. 식사가 끝난 후 홍록기는 바로 여자친구에게 전화를 걸어 집을 확인해보라고 말했고 그렇게 전화를 끊고 사십 분 후 여자친구에게 다시 전화가 왔다고 합니다. 여자친구의 입에서 나온 말은 충격적이었죠. 홍록기에게 갈색 정장 입냐며 이사 때 보지 못했던 갈색 정장이 장롱에 있다고 말한 것입니다. 그런 여자친구의 말에 홍록기는 곧장 매니저와 함께 집으로 찾아가기로 했고 만약을 대비해 시간이 오래 걸리더라도 행주대교는 피해가자고 매니저에게 당부했다고 합니다. 그렇게 한참을 달리던 홍록기는 익숙한 풍경에 놀라 주위를 돌아봤는데 바로 행주대교에 들어가기 직전 지나치는 길이었던 것입니다. 운전한 매니저도 많이 당황했고 홍록기도 행주대교 근처에 올 때까지 인지하지 못했다고 합니다. 마치 무언가에 홀린 듯 행주대교에 진입한 것이죠. 그리고 역시나 타이어가 터지던 그 지점에서 또 타이어에 펑크가 났고 렌트카를 빌려 겨우 여자친구의 집에 도착해서 문제의 갈색 정장을 공터에서 태워버렸다고 합니다. 신기하게도 그 뒤로 여자친구는 누군가가 지켜본다는 느낌 없이 편하게 지낼 수 있었고 홍록기 역시 더 이상은 행주대교에서 타이어가 펑크나는 일은 일어나지 않았다고 합니다. 당시 홍록기에게 실마리를 준 무속인의 말에 따르면 남의 물건이나 옷이 자기 집에 있으면 귀신이 둘러붙어 집주인과 주변 지인들에게 짓궂은 장난을 친다고 합니다. 여러분의 집에는 그런 물건이 없으신가요?